야, 뭐해? 니 내일 절대 까먹지 마리. 와, 내니 이럴 줄 알았다. 내니 이럴 줄 알고 전화했다 아이가. 내일 무슨 약속했는지도 기억 못하지? 내일 같이 피씨방 가가지고 수강 신청하기로 했잖아. 어? 기억 안 나나? 네가 아는 선배 있다며. 그 선배가 도와준다며. 어? 아휴, 그럴 줄 알았다니. 아휴, 여튼 내일 진짜 늦지 말이. 아, 듣는 거 맞나? 듣고 있지? 지금 뭐 하는데? <laughs> 롤하고 있지? 니 극하고 내일 늦기만 해봐라 진짜. 절대 안 도와준다. 알겠지? 니 수강 신청 망하든지 말든지 절대 신경 안 쓸 거다. 그니까 니 내한테 부탁하지 마리. 깨워달라고도 하지 말고. 야, 게임 언제까지 할 건데? 그냥 써렌 쳐라. <laughs> 이기지도 못할 거면서. 음, 지금 딱 보니까 다 터졌구만. 맞지? 네 표정 보니까 견적 딱 나오네. 그럼 니는 가겠지. 니 탓이 아니라고, 응? <laughs> 하체 망겜이라고? 야, 나 심심한데 좀만 놀아주면 안 되나? 아니, 니는 게임하면 되지만 나는 혼자 게임하면 욕먹는다고. <laughs> 근데 니가 캐리할 정도는 아니잖아. <laughs> 야, 우리 진짜 대학교 가는 거가 겁나 신기하다, 아이가. 내가 니 귀 파주고 친해진 지가 벌써 반년도 더 됐네. 시간 진짜 빠르지? 니랑 내랑 벌써 스무 살이디. 응? 징그러워. 내가 니랑 같은 학교 갈 줄 몰랐지? 내가 니랑 같은 학교 간다 했잖아. 했다 아이가 내가. 내가 수능날 좀 운이 좋았지. 근데 닌 내 말 듣고 있긴 하지? 어, <laughs> 어, 듣고 있긴 한갑네. 아휴, 아, 배고프다. 젤리 먹을 거다. 니는 뭐 게임만 계속 하려고? 게임 그만하고 놀자니까. 어우, 아유. 야, 내가 ASMR 해줄까? 잘 봐. 아니지. 잘 들어봐리. 오, 맛있다. 어, 너무 급하게 먹었어. 야, 놀자니까. 내일 수강 신청을 딱 끝나고 그 근처에 맛집이 있거든. 연연해. 그래, 거기 가서 밥 먹고 피씨방 가서 게임을 하고 피씨방에서 저녁을 먹고 그렇게 집에 가는 거지. 어떤데? 내 계획 완벽하지 않, 않나? 야, 내가 내일 캐리해줄게. 그니까 지금 게임은 그냥 포기하라니까. 소리 다 들리는데? 응, 깨졌네. 패배. 그래, 게임은 좀 이따 하고 지금 내랑 좀 전화 좀 하자니까. 왜 영상통화 걸었냐고? <laughs> 어, 화장을 지우려고 했는데 화장을 지우기 전에 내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그래서 좀 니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좀 자랑하려고? 농담이고 그냥 심심하고 니 내일 <laughs> 까먹었을까봐 말해주려고 전화 걸었지. 그리고 내가 영상통화 걸면 안 되나? 난 전화보다는 얼굴 보이는 게 더 좋던데. 야, 근데 니 그 신입생 환영회 갈 거가? 어씨, 막 그런 거 찾아보니까 인사시키고 막 술 마시라고 하고 그런다 하던데. 내가 너무 옛날 그런 걸 봤나? 닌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데? 아, 선배. 맞네, 맞네.
야, 그럼 선배 백이 있으니까 우린 개이득이네. 음, 오, 학교 생활 나름 편하게 하겠는데. 니는 내랑 똑같이 시간표 짜가지고 과제도 나랑 같이 해야 되고 피피티는 내가 만들게. 번호 번호 뭔지 알지? 니는 발표만 하면 되는 거지. 재밌겠다, 맞지? 야, 벌써 이렇게. 음, 내가 대학생이라니. 니는 네 표정이 왜 그래? 앞머리 왜 잘랐냐고? 앞머리 왜 그러냐고? 아니, 내 앞머리가 왜, 보자. 어, 이거? 그, 뭐 처피뱅 뭐 그런 거 있는데 갑자기 자르고 싶어가지고 잘랐는데 왜? <laughs> 뭐? 이게 미쳤나? 야, 야, 이렇게, 이렇게 잘라도 나랑 괜, 안 괜찮나? <laughs> 아, 몰라. 나 진짜 짜증난다. 야, 그 신입생만의 그 뭔지 알지? 빡 꾸미고 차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지금 앞머리가 이렇게 아, 나도 지금 착잡한데 갑자기 네가 그렇게 시비를 거니까 짜증나네. 아휴, 예전에는 말 한마디도 못하고 눈도 못 마주치더니 이젠 진짜 내가 편하구나, 네가. 어? 맞지? 그래도 니랑 편해지니까 진짜 재밌다. 아이, 웃지 마라, 니는. 닌 웃을 때 못생겨서 안 된다. 나는 괜찮은데? 왜? 젤리 더 먹어야겠다. 젤리. 니 젤리 싫어하지? 단 거 싫어한다, 이가? 짠, 난 젤리 진짜 좋아하거든. 아까 니 내 ASMR 하는 거 못 들었지? 다시 해줄게.
새가라. <laughs> 진짜 새그럽다. 어우. 어때? 어떤데? 나 ASMR 하면 좀 잘 될 것 같지 않나? 망할 것 같다고? 할 생각 없다. 아, 이제 대학교 들어가면은 알바도 해야 되는데. 니 무슨 알바 할 건데? 찾아봤나? 요즘 알바 자리가 없다 이거. 나는 최대한 안 바쁜 곳? 그런 곳 찾고 있긴 한데 카페는 경력직만 뽑는다 하고 고깃집은 내가 <laughs> 민폐, 민폐일 것 같고 음, 서빙? 어, 서빙도 자신 없는데 뭐하지? 야, 내가 네 자취방 청소하고 닮아서 돈 받으면 안 되나? 아, 왜? 어차피 청소 안 하잖아. 야, 내가 친구 할인해줄게. 어? 농담이다. 나도 안 하는데 네 집까지 내가 청소해주리. 힘들다. 야, 네 대학교 들어가면은 그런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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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팅 같은 거 할 거가. 아니, 우리 학교에 그 모형과 있잖아. 모형과. 걔들이 니를 만나줄 리는 없지만 그냥 혹시나 네가 뭐 씨씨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나 싶어서 궁금해가지고 그냥 궁금해갖고 물어봤다. 주변에 찾아보니까 씨씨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음, 절대.
차라리 할 거면은 아예 먼, 완전 관이 다른 곳에서 마주칠 일도 없고 수업도 겹치지 않는, 그러려면은 <laughs> 그냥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그래도 대학교 로망이 있잖아. 있다 이가. 니도 있지? 없다고? <laughs> 니가? 야, 니 생각보다 좀 당돌하네. 첫인상은 그런 이미지가 아니었는데. 내가 기억하는 네 첫인상은 좀 찐따? <laughs> 그 있잖아, 그냥 조용한 찐따. 어, 그냥 찐따. 그냥 공부만 하는 찐따였지, 니가. 맞잖아. 그리고 내가 네가 내랑 좀 놀아가지고 네가 나랑 친해지고 좀 그나마 봐줄 만하게 생기었나? 생겼나? 여튼 예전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은데 자신감이 너무 과한 거 아이가. 야, 씨씨는 생각하지 마라. 아휴, 야, 우리 수강 신청 잘할 수 있겠지? 대학생활은 잘할라나? 별탈 없이 잘 하겠지? 좀 걱정되기도 하고 기대되기도 하고. 니는 보니까 걱정은 없는 것 같네. 지금 몇 시지? 야, 벌써 열두 시다. 아이씨. 야, 니 내일 알람 맞춰놨나? 알람 맞춰라. 몇 시에 만나지? 그냥 아예 일찍 만나가지고 아침을 먹을래? 김밥 천국 같은 데 가는 거지. 왜? 아니, 기다려봐라. 아니, 수강 신청이 열 시잖아. 어? 열 시니까 음. 기다려봐. 그때 김밥 천국이 여는가? 야, 김밥 천국 이십사 시간이네, 씨. 그러면은 우리가 한, 한 여덟 시 반쯤에 만나가지고 밥을 먹고 어, 피씨방 가서 열 시까지 알지? 그 시계 켜놓고 기다렸다가 좀 게임 좀 하고 어, 수강 신청 딱 성공하고 기분 좋게 밥 먹으러 가는 거지. 최고지.
아니, 그 선배가 다 알려준다 했다, 이가? 그래, 뭐 그러면 성공하겠지. 에이, 뭐 공강은 아직 우리가 일 학년이라서 공강은 좀 그렇잖아, 맞지? 너무 욕심이고 우리 막 징검다리 뭐 이런 건 좀 하지 말자고. 솔직히 나는 아침 시간대도 좀 피하고 싶긴 한데 차라리 일찍 가서 일찍 끝나는 게 낫지 않나 싶은, 맞지? 늦게까지 하는 것보다. 음, 걱정, 걱정이긴 하네. <laughs> 아, 시간도 이제 늦었으니까 야, 나도 씻고 자야겠다. 니 내일 늦지 말이. 진짜로. 내 진지하게 말한다. 내가 어차피 네 집 다 아니까 늦으면 바로 찾아간다. 알겠지? 수강 신청 진짜 중요하다 했다고. 알겠나? 듣기만 해봐라. 그러면 내일 여덟 시 반까지 스타벅스 앞으로 와리. 바로 옆에 김밥 천국 있잖아. 아니면 우리 집으로 오던지. 같이 나가면 되잖아. 오케이? 진짜 늦지 마리. 내 이 말할 줄 알았다. 니는 맨날 내한테 깨워달라 카더라. 근데 니 전화는 받지도 않잖아. 모닝콜은 무슨 씨. 에휴. 가면은 여덟 시 넘어서까지 연락 안 하면 내가 전화한다. 알겠지? 바다리 진동하지 말고 무음해놓지 말고. 알겠나? 이럴 땐 말은 대답은 잘한다 진짜. 어? 항상 닌 좀 대답은 잘했던 것 같다. 방금 약간 저 처음 봤을 때, 방금 니 약간 처음 봤을 때 좀 그런 찐따 같은 그런 말투 있었거든. 여튼 난 이제 씻으러 갈 테니까 내일 늦지 말고 전화할 때 바다리 알겠지? 애초에 좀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있으면은 더 좋겠지만 그럴 일 없겠지. 에휴, 니 그래가지고 학교 어떻게 다닐래?
<laughs> 지각은 내가 더 많이 하긴 했는데 그건 고등학교 때 얘기고 대학교 나는 안 그랬거든. 나는 어? 난 잘 다닌 거다. 지각도 안 하고 어? 출석 잘하고 과제, 과제도 열심히 하고. 그니까 니도 같이 열심히 해줘야 된다고. 내가 니 덕분에 좀 정신 차리고 대학교 갔으니까 내가 대학교 때는 니를 좀 <laughs> 잘하고 와라. 니 또 게임 할 거지? 에휴, 백날 게임 해봐라. 알았다, 알았다. 게임 얘기는 진짜 헛소리 뭐라카네. 여튼 난 자러 간다. 잘 자리. 내일 늦지 말고 진짜. 끊어리. 잘 자.